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도 유월 일일입니다. 지금 감상하실 영상은 남자 다섯 번 돌기. 물론 어렵습니다. 얼마 전에 대구에서 오신 분 남자 다섯 번 돌기 수업하셨는데 잘 안 됐죠? 대구에서 오셨다 가신 분이 계십니다. 두 분이 오셨었는데 한 분은 안세진 댄스학원 대구에다가 분점을 내고 싶다고 <laughs> 말씀하셨는데 글쎄요, 뭐 조건이 어떻게 되냐고 물어보는데 아직 분점 내신 분이 없어가지고 전국에 혹시 안세진 댄스 분점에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주시고요. 자, 우리 학원서 연습만 하실 분 여선생님하고 연락 주세요. 전화번호 있습니다. 상단, 화면 상단에 있습니다. 자, 춤 잘 추고 싶으신 분 있죠? 역시 이것도 개인적으로 학원 상담 오시면은 수업은 안 하시고 춤만 잘 추시는 방법에 대해서 수업은 안 하셔도 됩니다. 시간당 받고 특강 받으시면 되겠습니다. 이론도 중요하거든요. 우리가 해외여행 가기 전에 그날의 관습, 풍습, 문화 알고 가야지 까딱 잘못 갔단 그날에 잡혀가지고 감옥 가는 경우도 있대요. 그래서 사교춤 잘 추고 싶으신 분도 연락 주시고요. 자, 오늘은 오늘도 즐거운 댄스 되시고 오늘 방송으로 마치겠습니다. 자막 유에스비 있습니다. 필요하신 분 연락 주시고요. 어, 항상 제 방송 구독은 아시죠? 구독 꾹 눌러. 우리 형님 아우님들 누르는 거 좋아하시죠? 에, 누르, 야, 너 혼자 살아, 혼자 살아서 누를 일 없다. <laughs> 그래, 그러면은 그냥 손가락으로 꾹 눌러주세요. 구독. 자, 즐거운 감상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남자 다섯 번 돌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양손 꼬기로 시작합니다. 네, 기역자로 빠져서 나가서 다시 돌아요. 빠져서 올라가고 올라가서 자, 마무리는 살사 마무리. 네. 음, 남자 다섯 번 돌기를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양손 꼬기로 시작합니다.
기역자로 빠지겠습니다. 돌아서 올라가서 다시 올라가고 빠져서 올라가서 올라가서 살사. 한 번만 더 할까요? 네. 다시 한번 남자 다섯 번 돌기를 해보겠습니다. 양손 보기 시작합니다. 기역자로 빠지겠습니다. 돌아서 빠져서 돌아서 살사 마무리하겠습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남자 다섯 번 돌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한 번 돌았어요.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살사 마무리. 네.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남자 다섯 번 돌기입니다. 기역자 빠져서 돌아서 돌아서 네, 네. 다시 한번 더 하겠습니다. 양손 꼬기로 시작합니다. 아, 예, 감사합니다.